안녕하세요, 카레이터 김성환 팀장입니다. 지금 소나타 엘피지 차량을 시운전하러 한 이틀 정도 세워놨거든요, 차를. 그리고 첫 시동을 걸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한 방에 잘 걸리네요. 자, 이제 잠시 예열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처음 걸었는데도 알피엠 천 정도 유지하면서 움직임 없이 조용하네요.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오고요. 예, 벌써 조금 시원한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자, 주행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키로수가 좀 많아요. 키로수가 굉장히 많으신데 전 차주분께서도 이거를 타실 목적으로 뭐 타이어라든가 패드 이런 거 교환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칠 년 동안 차계부가 다 있으시대요. 그래서 좀 키로수는 좀 많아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팔 예정입니다. 저렴한 가격 행사하려고 갖고 온 차이기 때문에 다행히 큰 수리는 안 들어왔어요. 처음에 이제 뭐 외관이 좀 문제가 좀 있었는데 이 하부에서 좀 링크의 소리가 좀 많이 났었거든요. 링크 다행히 큰 돈 안 들이고, 예, 고쳐서 저렴하게 차량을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체 소리는 없어요. 대단하죠. 이, 이천오 년식이거든요. 이천오 년식 엘피지, 엘피지 차량이고 영업 이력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최근 차주께서 칠 년간 그 어플, 핸드폰 어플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어플 보내주신다고 했는데 아마 연락하면 보내주실 것 같아요. 칠 년 동안 그 차계부를 모아놓은 게 있어요. 뭐 최근 뭐 엔진오일 교환 이력 뭐 이런 거라든가 뭐 어디 어디 교환했던 거를, 아, 최근에 뭐 이 백금, 백금으로 된 인젝터를 교환하셨다고 그랬나, 뭘, 뭐 백금 플러그를 교환하셨구나. 플러그. 플러그를 백금으로 다 교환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량 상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미션 미미가 조금, 조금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근데 거의 진동이 없어요. 뭐 이 정도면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 뭐 장거리 출퇴근용이나 뭐 이 전차주분께서도 이 차를 타고 장거리 가족들, 가족분들 모시고 장거리 운전하시면서 큰 걱정을 안 하고 그냥 잘 몰고 다니셨다고 할 정도로 관리가 돼 있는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이십육만, 이십구만 육천이네요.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긴 한데 무사고 차량이에요. 무사고 차량인데 지금 이천오 년식 같은 소나타 현대기아 자동차들 로체라든가 소나타 뭐 이런 것들이 그 당시에 에스엠 파이브 오이공 브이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부식이 없다고 좀 유명하잖아요, 차량이. 근데 이 소나타 차량이 조금 부식은 있어요. 그래서 휀다, 뒤 휀다 부분에 조금 부식은 있습니다. 그 본네트 부분 부식이 좀 있긴 한데 그건 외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지금은 주행 테스트에 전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방에서 끌고 왔거든요. 경기도 좀 멀리 끌고 왔고요.
차량 끌고 오면서 정비하러 다니고 뭐 링크 갈고 뭐 갈고 하면서 좀 많이 주행을 했던 차량이에요. 차에 대해서도 잘 알 것 같고, 뭐 옵션도 열선 시트도 있고 뭐 꽤 훌륭합니다. 전동, 전동 접이식 미러 있고 그냥 리모컨 키 하나 있다는 거. 차량 실내에서 카메라는 잘 안 보이시겠지만 전면 썬팅이 돼 있어요. 전면 썬팅이 돼 있어 갖고 외부에서도 잘 안 보여요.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오래된 차들 보시면 동네에 이렇게 좀 오래된 차들 있잖아요. 그런 차들 보면 보통 신경을 안 쓰시거나 관리가 안 되시니까 썬팅 같은 거를 재시공을 다 안 해요. 근데 이분은 뭐 칠 년 전에 차량을 구입하셔서 뭐 썬팅도 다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밖에서 잘 안 보여요. 뭐 프라이버시도 보호가 되고 뭐 그게 굉장히 좋더라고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출퇴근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 많이들 좀 불편하시잖아요. 이런 차들 그냥 한 일, 이 년 정도는 충분히 이 년도, 이, 삼 년도 더 이상 충분히 타고 다니실 수 있을 정도의 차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네. 지금 예열이, 네, 예열은 다 올라왔고 지금 엔진도 올라왔네요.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해요. 지금 일 단 틀어놨는데 오늘 낮에 좀 저는 일을 하면서 많이 더웠거든요. 근데 지금 굉장히 시원하네요. 광택을 내놔서 실내 청소가 다 돼 있는 차예요. 그래서 가죽 상태도 굉장히 뭐 거의 찢어진 곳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운전석도 전동 시트 돼 있고, 옵션이나 기본 옵션 이때 뭐 통풍 시트 이런 거 바랄 순 없지만 핸들 열선도 없습니다. 그 당시 핸들 열선은 없었고 이십구만 거의 삼십만 탄 차량이에요. 소음 뭐 없으시죠? 뭐 미션 튀는 것도 없고 엔진에 뭐 이런 좀 안 좋은 소리라든가 뭐 와이에프 소나타는 뭐 엔진 뭐가 좀 안 좋다고 그런 뭐 있었잖아요. 근데 이건 전 모델이라서 전혀 상관이 없고요. 굉장히 수출 많이 되는 소나타 모델 중에 하나죠. 예, 소나타가 엔에프 이런 게 좀 수출이 많이 됐어요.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출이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예, 수출은 안 나가긴 하는데 지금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핸들이 굉장히 깨끗해요. 보통 이게 이거 가죽은 아니잖아요. 이게 가죽은 아니거든요. 근데 가죽 같은 경우 이게 다 해져 있는 상태에서 좀 굉장히 안 좋, 보기가 안 좋은데 얘는 카바를 씌워서 좀 관리를 하셨던 것 같아요. 이 핸들 자체는 굉장히 깨끗하네요. 이 가죽 보조석도 그냥 지금 레자 발라놔갖고 반짝반짝합니다. 이 안쪽이 다 그냥 상태는 잘 쓰고 잘 달려요. 지금 타이어도 거의 새 거고요. 바꾸신 지 얼마 되시지 않았어요. 그리고 브레이크 라이닝이라는 거 이것도 다 교체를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솔직히 엔진오일은 제가 교환을 안 했습니다. 엔진오일 교환을 안 했고 전 고객분한테 제가 이제 여쭤봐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라든가 아니면 이따 이제 차 겉에 보면서 외관 보면서 이제 제가 엔진오일 그래서 한번 이렇게 열어볼 거예요. 열어봤는데 제가 열어본 적은 있어요. 깨끗해요. 예, 좀 깨끗한 편에 속하고요. 뭐 이제 엔진 필터, 에어 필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뜯는 거 어렵진 않으니까요. 예. 뭐 핸들 쏠림도 살짝 왼쪽으로 좀 간 느낌. 제가 되게 민감해요, 진짜. 저는 차를 중고차를 하기 때문에 좀 중고차를 좀 많이 바꾸는 편이에요. 뭐 용도에, 그때 당시에 뭐 용도에 맞게 좀 자주 바꾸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타면 수리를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조금만 일만 이상해도 저는 막 고치려고 노력을 해요. 예, 근데 지금 얘는 살짝 지금 그냥 왼쪽으로 좀 꺾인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게 아마 링크를 교환해 갖고 링크 밑에 하부 수리 보다가 이제 alignment를 이제 그 수리하고 나서 alignment 안 봤기 때문에 아마 조금 휜 것 같은데, 예, 타는데 큰 지장은 없어 보입니다. 없을 것 같아요. Alignment는 삼만 원이면 보시죠, 보통. 네. 고객분들 alignment를 보러 가시면 아무데나 가시면 좀 비싸거든요. 뭐 T 땡땡 가면 뭐 좀 꽤 많이 받는 곳도 있고 한데, 저희는 보통 한 삼에서 사만 원 정도? 뭐 요 정도. 오만 원은 크게 안 넘어가요. 수입차 아닌 이상은. 그 정도 가격에 alignment를 다 보고 있습니다. 또 한국 타이어나 뭐 이런 데서 보고 있어요. 네. 수리가 <laughs> 굉장히 잘 돼 있는 차예요. 키로수 때문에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뭐 하체에 소리가 많이 나지 않을까 그러면 링크 하나하나 교환하는데 뭐, 뭐 쇼바 하나 교환하는데 적게 들어도 뭐 몇만 원 이상 돈 십만 원씩 들어가니까 그게 두세 개가 되면 가격 자체가 너무 올라가 버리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다행히, 다행히 링크 하나랑 그것만 교체를 하게 돼서 다행히, 다행인 것 같습니다. 나머지 뭐 소모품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은, 아, 이 차 말고 다른 차는 벨트가 좀 색깔이 안 좋더라고요. 또 요런 비슷한 차가 있긴 한데 이거보단 키로수가 이제 좀 짧죠. 한 십구만 정도, 이십만 정도 된 차량인데, 그 차량 같은 경우는 이거는 엘피지고 그건 휘발유인데, 걔는 벨, 그 차량도 정비를 굉장히 많이 하셨던 차량이에요. 근데 벨트 부분이 좀 노후가 된 것 같더라고요. 겉벨트가. 그래서 겉벨트는 그거는 정비를 하고 나갈 예정입니다. 네. 아, 살짝 쇼바, 뒤쪽 쇼바에서 좀 소리가 조금, 네, 조금 나려고 하는 느낌은 있네요. 좀 뭘, 뭐랄까, 이게 달그락 덜그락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쇼바가 좀 오래된 느낌, 뭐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 큰 소음은 없어요. 이렇게 지금 밟으셔도. 그런데 원래 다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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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가 나는데 그런 소리는 전혀 없고요. 고속주행도 이 차량을 해봤어요. 그래서 고속주행할 때 뭐 핸들이 떨린다거나 차체가 떨린다거나 이런 증상 없습니다. 휠 밸런스도 잘 맞는 것 같아요. 타이어도 거의 지금 새 거거든요. 바꾸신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셨으니까.
네, 이따가 육안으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그냥 엔진오일만 갈고 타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건 뭐 미션이야 뭐 보통 주기가 육만에서 팔만 주기니까 좀 뭐 미션이 튀거나 뭐 이런 증상은 전혀 없어요. 그래서 굳이 미션 오일 교환하시는데 뭐 일, 십오만 원 정도 들잖아요. 뭐 십오만 원, 아, 공임나라 가면 십오만 원에서 십육만 원이 교환합니다. 그 이십 리터 통으로 교환하는데 다른 데 가면 더 비싸긴 한데요. 그냥 공임나라 가서 하세요. 그게 제일 싸요. 엔진오일도 사셔갖고 공임나라에서 공임만 받아서 하시는 게 제일 쌉니다. 한 합성유로 좋은 거 갈아도 한 사만 원도 안 나오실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리터가 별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소음도 없고 라디오도 잘 나오고요. 이, 이게 지금 요 기능이 있는데 요, 요 기능이 있어요. 근데 뭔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하셨던 올인원은 아니고, 올인원은 아니고 씨디 플레이어 되고 유에스비도 되긴 하는데 이 기능은 있어요. 근데 제가 사용을 할지 모릅니다. 하여튼 근데 디엠비는 아닌 것 같아요. 디엠비가 안 나오더라고요. 제가 뭐 좀 작동을 해봤는데 어찌됐든 뭐 요런 기능이 있다는 거. 작동은 엄청 잘합니다. 조금 더러운데도 가속을 해보고 브레이크를 쫙 밟아도 떨림 없이 키로수 안 마셔도, 안 부셔도 될 것 같은 차입니다. 네. 네. 도로주행은 훌륭한 것 같고요. 요런 게 들어있어요. 이해되시죠? 관리를 하시면서 뭐 이런 것도 사다가 이제 직접 다이로 가시고 하셨던 것 같아요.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뭐 깜빡이등 같은데 직접 하셨던 것 같습니다. 아, 핸들은 지금 핸들 리모컨이 있어요. 핸들 리모컨이 있는데 이 볼륨 여기 조절은 안 되는 것 같아요. 원래 여기 핸들이 있어, 리, 볼륨이 있어서 이쪽에서 누, 누르면 볼륨 조절이 돼야 되는데 이건 안 돼요. 막 제가 요즘 엔에프, 에, 소나타, 엔에프 소나타를 좀 많이 보긴 하는데, 요런 사즈 오디오 한 차, 이제 다음 차가 이제 검정차가 있긴 한데, 여기 이제 리모컨 이 원격 수신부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걸 누르면 얘가 이쪽으로 싸서 요거를 볼륨을 조절해 주는 장치 있는데, 그 차도 연식이 오래되다 보니 요건 고장났어요. 요건 안 되고 그냥 요걸로 조절하셔야 돼요. 자, 여기도 굉장히 달그락대는 구간이거든요. 하체 소음 전혀 없고, 뭐 쇼바 상태, 쿠션 상태 나쁘진 않습니다. 이 연식에 이 가격대면 엄청 훌륭한 거죠. 만약에 이거보다 더 낮은 차량들, 뭐 이제 이 가격대 이제 뭐 경차들 옛날 거 이제 뭐, 뭐 마티즈라든가 막 요딴 것들, 걔네들이 한 요 가격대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걔네들하고는 비교가 안 될 것 같아요. 당연히 얘는 좀 중형이고. 도로주행 테스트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외관 찍으러 이동을 하도록 할게요.
자, 소나타 외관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이 까맣게 잘 돼 있어서 안쪽 잘 안 보이고 있고요. 자, 외관에 크게 연식이 있다 보니까 조금씩 스크래치 같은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범퍼 보시면 조금 까진 부분이 있죠. 여기 살짝 본네트에 부식이 조금 올라왔네요. 네, 이렇게 멀리서 보시면 별로 차에 티는 많이 나진 않습니다. 네, 가까이 보시면 조금 부식이 이렇게 보이신다는 거, 네, 이렇게 부식이 조금 있습니다. 실내가 썬팅이 돼서 잘 안 보여요. 라이트는 색깔이 조금 이렇게 좀 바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가 좀 시간이 나면 복원하는 그 키트가 있어서 시간이 나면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예약이 잡히면 그 전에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어 상태, 예, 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 패드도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어요. 패드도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됐고, 자, 문쪽 라인 보시면 문콕 조금씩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조금씩 나오죠. 이렇게 멀리 보이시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뒤 휀다에도 여기 살짝 문콕이랑 페인트 칠한 부분이랑 여기 부식, 휀다 부분에 조금 부식이 올라왔죠. 실내 보시면 가죽에 레자를 발라놔갖고 이렇게 깨끗해요. 반짝반짝 빛나죠. 이게 제 가방이기 때문에 저거는 그냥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 밑에도 다 깨끗하고 팔걸이 바지는 없기 때문에 뒤쪽 영상은 대략적으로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뒤쪽 트렁크는 여기 좀 찌그러진 부분이 있어서 판금이랑 도색을 다시 했고요. 범퍼는 이렇게 기스가 조금 있어요. 전체적으로 기스나 기스를 다 하진 못했어요. 왜냐면 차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엘피지 차량입니다. 엘피지 차량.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아, 여기 좀 깨졌네요. 여기 뒷대로등이. 네, 여기 뒷대로등이 좀 깨졌는데 물이 들어간 흔적은 없어 보입니다. 네, 깨끗해요. 아, 뒤쪽 휀다. 휀다 상태도 여기 조금 이렇게 부식이 좀 올라와 있죠. 나머지 부분은 부식은 없어요. 뒤쪽 휀다 양쪽만 부식이 있고요. 나머지는 문 쪽이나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문콕 정도, 네, 문콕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타이어, 네, 이렇게 돼 있고, 뒷타이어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타이어는 더 많이 나와 있어요. 뭐 앞쪽이 좀 많이 다니까요. 같이 네 짝을 다 교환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타이어나 라이닝 상태는 다 깨끗하고요. 실내를 한번 볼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전동 접이식 백밀러 버튼이 되어 있고요. 작동 다 잘합니다. 유리 네 개 작동 다 잘하고, 요 아래쪽에 보시면 트렁크랑 주유구 버튼이 있죠. 네, 이쪽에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엘피지 버튼 이쪽에 있고, 다시 시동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 키로수 이십구만 육천, 칠천이네. 이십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블랙박스는 있어요. 블랙박스는 있는데 전 차주분께서 말씀하시길 에스디 카드가 안 된다고 하시네요. 일단 블랙박스는 있는데 없는 걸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있다고 했다가 또 왜 안 돼요 하면 또 제가 또 <laughs> 해드려야 되니까 없는 걸로 보시면 돼요. 또 뭐 에스디 카드를 교환하시면 된다고는 하셨어요. 근데 제가 거기까지 테스트는 못 해봤습니다. 네, 뭐 실내등 같은 거 다 작동 다 잘하고요. 윈도우 상태 네 개 다 잘 나오고, 아, 지금 후진을 넣었어요. 후진을 넣었더니 이렇게 센서가 요란하게 요란하게 소리 나네요. 네, 지금 되게 가까이 붙였거든요. 조금 앞으로 뺐다가 뒤로 가기 시작하면 여기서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후방 센서 작동 잘 하고요. 자, 여기 Auto Light Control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편하거든요, Auto Light Control. 근데 지금 연식이 꽤 오래 됐는데도 Auto Light Control까지 있는 차량입니다. 요즘 차량도 Auto Light Control 없는 차들도 있죠. 참 답답하네요. 그걸 왜 기본으로 안 만들어 주는지, 얼마나 귀찮은지 아주 그냥. 네, Auto Light도 있는 컨트롤, Auto Light Control이 있는 차량입니다. 키는 리모컨 키 하나고요. 네, 키 리모컨 키 하나입니다. 핸들 리모컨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오디오에 이거 지금 호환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요거는 사용이 안 되네요. 사용이 안 되시고, 오디오는 라디오 다 잘 나오고, 그리고 이제 씨디가 들어가는 타입이에요. 여기 유에스비도 들어가는 타입입니다. 유에스비를 여기다 꽂으시면 아마 음악이 재생이 되실 것 같아요. 요 씨디를 제가 한번 뽑았더니 계속 나오는 것만 되고 있어요. 씨디를 갖다 놓으면 이게 센서 입력이 돼 갖고 쑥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냥 유에스비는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유에스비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작동, 네, 다 잘 하고요. 아, 요거를 모르겠어요. 요거를. 이게 뭔지 모르겠네. 요 버튼이 뒤쪽 열선인가, 이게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뒤쪽에는 열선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 버튼이 있어요. 요거는 제가 전 구매자분께 여쭤보고 구매하신 분에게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 년치 차계부를 받아야 하거든요. 예, 차계부를 받아야 하는데 아직 못 받았습니다. 그거 받아서 같이 다음 구매자분께 인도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차 말고도 많은 차들이 있으니까요. 그 유튜브 화면 보시면 그 화살표, 역화살표 있어요. 그거 누르시면 내용이 나오거든요. 거기 뭐 카페라든가 거기다가 이제 차량들 영상 못 찍는 차들 최대한 업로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혼자 하다 보니까 많이 바빠요. 그래서 뭐 영상을 많이 올려서 좀 해드리고 싶은데 힘드네요. 좀 많이 바쁘고 자꾸 전화가 오네요. 최대한 그런 쪽으로 제가 많이 광고를 해서 좋은 차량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